자, 여기 기구가 있고요. AB의 거리가 100m가 되고요. CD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우리 창조 방법으로 먼저 풀어보겠습니다. 창조의 방법은 일단 CD의 길이를 H라고 놓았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밑각이 얘가 45도 직각이니까 45도가 되고요. 여기는 직각의 60도니까 30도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AD의 길이를요, 창조는 탄젠트를 이용해서 나타냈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 AD의 길이는 탄젠트 몇 도로 나타냈냐면요. 탄젠트 45도는 여기 CD, H분의 AD가 됩니다. 창조는 여기를 밑으로 놨어요. 이거 창조 이름 막 얘기해도 되나?
창조가 누구예요?
그러면 AD의 길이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. H의 탄젠트 45도. 자, 그 다음에 여기 BD의 길이도 탄젠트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겠습니다. 밑각을 <clears throat> 30도로 놓았나요? 그쵸? 얘를 탄젠트 30도를 밑으로 놨을 때 탄젠트 30도는 H분의 BD가 됩니다. 그래서 BD의 길이가 뭐가 되냐? H 곱하기 탄젠트 30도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H의 탄젠트 45도니까 45도는 1이 돼서 H가 되고요. 얘는 루트 3분의 1이니까 루트 3분의 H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H가 되고요. 여기가 루트 3분의 H가 되니까 두 개를 더해서 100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H 더하기 루트 3분의 H가 100이 된다고 했어요. 자, 이렇게 분모에 이런 루트 3 같은 게 달려가면은 계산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양변에 루트 3을 곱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H에 100 루트 3이 되고요. 자, h 값을 구하는 거니까 h로 묶겠습니다. 그래서 루트 3 플러스 1h가 100 루트 3이 됩니다.
자, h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루트 3 플러스 1을 나누어 줍니다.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되냐? 무리수가 됩니다. 유리화 해줘야 되겠죠? 뭐 해야 되죠? 루트 3 마이너스 1. 여기도 루트 3 마이너스 1. 분모 분자 똑같이 곱하기 합니다. 얘 3 빼기 1이 되니까 2분의 100 루트 3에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되고요. 약분하면 50에 루트 3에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됩니다.
선생님, 선생님, 그 루트 3을 마이너스 분모에 루트 3이니까.